아, 뭐야. 엄마. 에? 왜 이래? 배고프게, 씨. 아, 진짜 이 시간에 배가 고프면 어쩌자는 거야. 가뜩이나 요새 먹방 많이 해가지고 살도 디룩디룩 쪘구만. 아. 와, 따마. 뱃살 잡히는 거 보소. 이건 뭐 거의 뭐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훗. 제이제이티비
구독 플리즈.
좋아, 어디 한번 주문을 해볼까? 목소리는 최대한 무겁게. 여기요. 저희 삼겹살 3인분이랑 3인분이랑 공깃밥 하나.
3인분 드리면 돼? 공깃밥 하나.
좋아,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구만. 맛있겠다. 흐드 아루 평정심을 잃지 말자. 이제 가위와 집게를 가지고 하나의 의식을 진행할 차례이다. 이 짓을 하고 있다 보면 음식이 조금 더 빨리 나온다. 믿거나 말거나. 이건 뭐예요?
해물탕.
해물탕.
네.
예상치 못한 뜻밖의 행운이다. Yes! 식욕을 돋구는 밑반찬들이 세팅되고 불판 위에 콩나물 무침, 김치, 계란, 그리고 그 위에 치즈까지 더해진다. 어이, 먹을 게 도대체 몇 개야? 드디어 나타난 오늘의 주인공, 삼겹살. <laughs> 여러가지 음식들이 불판 위에 올라가고 오늘의 끝판왕 삼겹살이 올라간다. 아니, 이 화려한 손놀림은, 이 이모님은 고수임에 틀림없다. 지글지글 구워지는 삼겹살과 보글보글 끓고 있는 매운탕. 지글짝 보글짝 지글보글 짝짝.
중요한 것이 하나 빠지고야 말았다.
공깃밥.
공깃밥을 몇 개?
하나요.
하나만?
하나. 예.
하나만?
전 처음부터 같이 먹어서 항상.
아, 예.
왜 그런진 모르겠지만 대한민국 어느 고깃집을 가도 공깃밥과 고기를 함께 시키면 공깃밥은 안 나온다. 그렇기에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선 강하게 어필하여야 한다. 고기는 자르기 전에 딱 한 번만 뒤집을 것이기 때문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 맛있는 고기의 냄새를 맡으며 고기가 익어가길 기다리는 이 시간이 가장 고되고 힘든 시간이다. 오케이, it's nice timing. 바로 지금이다. 제군들 준비는 되었는가? 비장한 마음으로 삼겹살을 잘라보도록 하겠네. 큼직큼직하게 삼겹살을 잘 잘라준다. 작게 썰어서는 아니 된다. 나는 지금 볶음밥을 먹을 것이 아니다. 자, 이제 삼겹살이 익는 동안 공깃밥을 열어놓을 차례다. 괜찮아. 자연스러웠어. Oh yes, party time. 드디어 다 익었구만. 좋아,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 처음으로 먹을 녀석을 공깃밥 위에 올려놓고 그 위에 쌈장을 올린다. 입안에 들어가는 첫 삼겹살. 존맛탱이구만. 아주 아주 쫄깃하고 고소하구만. 입안에 기름칠이 되었으니 밥을 먹어볼까. 그래, 바로 이거야. 이번엔 마늘과 함께. 몇 개월 동안 묵혀놓은 중국산 미세먼지가 한 번에 싹 씻겨 내려가는 기분이군. 와, 이거 진짜 개쩔었다. 이번엔 파채를 올려서 먹어볼까? 와, 개맛있다. 다음 젓가락 바로 장전이다. 이번엔 돼지기름에 잘 볶아진 김치와 함께. 아, 뜨거워. 에잇! 그렇다고 내가 못 먹을 줄 알았냐. 이번엔 잘 절여진 명이나물과 함께다.
달콤하게 절여진 명이나물과 쫀득한 삼겹살의 만남, 기대 이상의 맛이군. 이번엔 고추장아찌를 와사비에 찍는다. 그리고 삼겹살과 함께 매콤새콤하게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고추장아찌와 톡 쏘는 와사비 그리고 삼겹살의 만남. 거기에 밥을 한 입 넣어주면 미쳤구만. 삼겹살을 먹을 땐 항상 먹는 속도를 계산해서 다음 고기를 불판 위에 올려놔야 한다. 그래야 흐름이 끊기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여러가지 밑반찬들과 고기를 먹다 보면 공깃밥이 그 자리에서 사라졌을 것이다. 레알 밥도둑. 다시 한번 이모님을 부를 시간이 찾아왔다.
여기요. 물냉면 하나만 주세요.
주문이 끝났다면 지금부턴 쌈을 싸먹을 시간이다. 상추 위에 삼겹살 한 점, 그리고 파채, 그리고 마늘을 쌈장에 찍어서 올린다. 이번엔 깻잎과 함께한다. 쌈무, 고기, 파채, 그리고 고추장아찌. 아주 그냥 향긋하고만. 명이나물에도 한번 싸먹어볼까? 입안에 느껴지는 이 달짝지근함. 행복하구만. 마지막 고기를 잘 잘라주고 아까 먹지 못했던 햄과 베이컨을 먹어본다. 어우, 이 고소한 맛. 달콤한 칠리 소스가 일품인 메추리알도 먹어본다. 그리고 보글보글 끓고 있는 매운탕도 어디 한번. 아허, 아니 이놈 보소. 아까 밥 먹을 때 왜 이걸 같이 먹을 생각을 못했을까? 아, 나란 놈이란. 냉면에 식초와 겨자를 적당히 넣어주고 십자가 권법! 가위로 잘 잘라준다. 아니, 웬 냉면에 방울토마토가. 상큼하구만. 차가운 냉면은 뜨거운 고기와 함께 먹어줘야 제맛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It's 와구와구 타임! 맛있어.
아, 후질이에요? 저 밥 하나 뽑아주세요.
아, 속이 뻥 뚫리는구만. 자, 이제 볶음밥을 위해 남겨두었던 고기들을 잘라볼까? 이모님이 밥을 볶아주시는 동안 고소하고 달짝지근한 콘치즈를 한 입 먹는다. 치즈가 듬뿍 들어간 계란 후라이도 한 입 먹어본다. 볶음밥 위에 계란이 톡, 그리고 치즈가 솔솔솔솔. 먼저 계란 노른자를 톡 터트려주고 쭉 늘어나는 치즈와 함께 그대로 앞접시에 가져와서 야무지게 먹어준다.
Are you coming with me? This always tomorrow, bringing the heat, shining from underneath. Now tell me.
오늘도 역시 난 이 치열한 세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였다. 에휴, 삼겹살은 무슨 삼겹살이냐. 먹으면 살찐다. 그냥 찾아. 에휴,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내일부턴 하루에 한 끼만 먹어야겠다.